거제도를 출발한 조선 수군은 해류를 타고 단 하루 만에 대한해협을 건너 대마도에 도착한다. 대마도는 구십칠 퍼센트가 산으로 이루어진 척박한 땅으로 매우 복잡한 해안선과 뱃길을 가진 섬이다. 이런 지리적 조건 때문에 대마도는 외부 세력에 쉽게 점령되지 않은 채 독립적인 성격을 유지해왔다. 그래서 조선 수군은 대마도에서 귀화한 왜인을 길잡이로 세웠다. 실록엔 조선 정벌군이 상륙한 지점을 두지포, 훈내곶, 니로군으로 표기하고 있다. 이는 일본어 지명을 한자로 차용한 것이었다. 조선 정벌군이 최초로 상륙한 곳은 아소만의 오자키 지역이다. 이종무는 두지포 앞바다에 배를 정박한 후 대마도주 종정성에게 항복을 종용했다. 그러나 대마도주는 듣지 않았다. 이에 원정대는 상륙작전을 감행했다. 상륙과 동시에 조선군은 왜구를 격파한다. 가옥 이천여 채 소실, 적선 백이십구 척 소각, 왜구 백십여 명 사살, 그리고 왜구에 잡혀있던 중국인 포로 백삼십일 명도 구출한다. 왜구들이 섬 깊숙이 숨어들자 이종무는 새로운 거점을 마련한다. 훈내곶은 상대마도와 하대마도를 잇는 요충지다.
ここですね、現在地。今ここですね。で、ここを船が越したの。
지금은 바다 매립으로 육지가 넓어졌지만 당시에는 훈내곶을 중심으로 양쪽의 바다가 거의 붙어있다시피 했다.
と、ここが山の峠になるんですよね。ですから向こうの東側から船を押したり引 っ張ったりしてきて。
그래서 작은 배는 육지로 끌어올려 이동했는데 훈내곶은 일본에서 오는 배가 아소만과 조선으로 가는 길목이다. 이곳에 이종무는 목책을 설치하고 대마도 해안을 봉쇄해버렸던 것이다. 두지포와 훈내곶 다음 조선 정벌군은 니로군 지역에 상륙한다. 그러나 여기에서 뜻밖의 상황을 만난다. 지형에 어두웠던 조선 수군은 적의 매복에 걸려 백팔십여 명의 전사자를 내고 만 것이다.
이종무 부대의 유일한 패배인 이 전투에 대한 일본 측의 기록이 남아있다. 대주 편년약은 대마도 정벌에 관한 짧은 기사를 남겼는데
でもなんか、高麗の記事の方が、ちょっと面白い。詳しかったりするんですよ。
니로군 전투에서 조선군 이천여 명을 사살했다고 적고 있다. 조선왕조실록보다 열 배 이상 부풀려져 있다. 또한 당시 일본 본토에서는 조선 정벌군을 조명연합군으로 파악하고 있었다. 백오십여 년 전의 여몽연합군과 같은 경우로 여긴 것이다. 이종무의 원정함대는 신속하게 작전을 전개했다. 고려말 조선초 노략질을 일삼던 왜구. 그들의 본거지 대마도를 완전히 장악한 것이다. 그것은 조선 최대 원정 함대의 완벽한 진압이었다.